이공이공 일 학기 기말고사 중산고 구 번 문제입니다. 그림 가나는 반도체의 종류를 나타낸 것이다. 자, 반도체의 종류. 분명히 뭐 N형 반도체랑 P형 반도체 물어봤겠죠. 될까? 자, 가번에 A 봅시다. A. 자, 이거 A가 뭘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개 전자가 있는데 하나가 더 있네? 전자 하나 남았네? 어, 과잉전자. 자, 전자가 하나 남았으니까 마이너스죠? 네거티브 N형 반도체. 맞죠? 십오 족으로 도핑한 거지. 그죠? 쌤처럼 바로바로 나와야 돼요. 됐지? 자, B. B 볼까, 여기? 구멍 변네, 하나 변네, 그죠? 플러스 구멍, 양공. 그죠? P형 반도체, 포지티브. 그죠? 플러스, N형은 마이너스. 십삼 족으로 도핑한 거죠. 그죠? 하나 모자란 거지. 그죠? 될까? 해결됐네요. 다 맞춥시다. 됐죠? 자, 기역번에 B는 마이너스, 자, B가 양공, 플러스 구멍. 요거 플러스죠. 플러스, 플러스. 그죠? 틀렸습니다. 니은번에 X는, 자, X는 십오 족. 그죠? Y는, Y, Y야, Y, Y는, 그죠? Y는 십삼 족. 그죠? 십삼 족. 그죠? 맞네. 됐죠? 문제 없습니다. 자, 디귿번에 가는 N형 반도체. 그렇죠? 나는 P형 반도체. 그러네. 그죠? 됐죠? 따라서 이공이공 일 학기 기말고사 중산고 구 번 문제의 정답은 니은과 디귿이 맞습니다.